여러분, 성공신학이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언뜻 듣기에는 성공을 위한 신학으로 들리실 수 있겠고 아마 성경적 성공 지침에 대한 신학적 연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성공신학이라고 하는 말은 성공 이전이 아니라 성공 이후의 삶을 다룹니다. 성공하기 전보다 성공하고 난 다음에 그 신앙을 지키는 일이 그만큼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다윗의 범죄는 언제 저질러졌지요? 광야에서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가 아니에요. 성공을 위해 발버둥 치고 살 때는 범죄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안정되고 나니까 범죄하게 되는 걸 보지요. 다윗의 경우에 성공하고 난 뒤에 범죄에 빠지게 되는 두 가지 올가미는 바로 정욕과 교만입니다. 다윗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성공한 사람들이 바로 이 두 가지 또는 그 두 가지 중에 어느 한 가지에 걸려서 넘어지게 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보면 바울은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경고했어요. 자신의 마음속에 이만하면 이라고 하는 단어가 찾아들기 시작할 때 그때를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자존심이나 또는 자부심, 그것에 끝나고 말 때에는 반드시 문제가 일어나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걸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을 때 그때는 더욱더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그것이 중심이나 실속이 없는 겉모양의 허세일 경우에 그때는 참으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아마샤가 바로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게 되죠. 우리가 어제 이 절 말씀을 증명이라도 하듯 바로 이 성공신학의 문외한처럼 행동하는 걸 보게 됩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못한, 이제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은혜를 겸손히 알고 온전한 마음으로 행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결국 그의 행함 속에 이 온전한 마음이 결여된 것, 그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 온전치 못한 마음이 결정적인 순간에 본색을 드러내게 되는 겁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겉으로 보이는 신앙적 행동과 달리 이 온전치 못한 마음으로 뒷구멍에서 호박씨를 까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목사 보기에, 사람들 보기에 좋기만 하면 되는 줄 알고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이 뭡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는 하나님 보시기에 바로 이것이 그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중심을 보셔요. 우리가 행한 일의 실적보다는 그 일을 이루는 우리의 온전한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잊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어요. 오늘 이 아마샤를 파고든 것은 바로 그와 같은 어리석은 마음에 찾아든 교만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어제 팔 절에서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는 하나님이다. 바로 이 사실을 그가 잊었는지 하나님이 안중에 없는 모습을 보입니다. 어제 볼 때는 에돔과의 싸움을 하러 나갈 때 그때 하나님의 사람, 이름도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람의 경고를 듣잖아요. 너 하나님을 택할래? 아니면 이스라엘의 용병을 택할래? 그때 그는 다행스럽게 하나님을 택했어요. 그렇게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의 경고를 받고 겸손히 하나님을 택할 수 있었을 때 그는 승리하게 되었던 걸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여기 십오 절에서 한 선지자의 지적처럼 자기 백성을 구원치도 못한 신의 우상을 자신의 신으로 세우고 경배하고 분향한 것도 사실은 신을 무시하기 시작을 하지요. 그러니까 십육 절에서 그 신이 보낸 하나님의 말씀도 무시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의 마음속에 신은 누구라도 상관없다는 거죠. 하나님이면 어떻고 세일 자손의 우상이면 어떠냐 하는 거예요. 승리에 어차피 자기가 이룬 결과라고 생각하는 그 어리석은 마음이 그의 마음을 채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을 그냥 액세서리나 심심풀이 땅콩으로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이렇게 새벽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여러분들이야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믿음의 마음이 있기에 가능한 마음이겠지만은, 그러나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그저 교회를 다녀주는 식으로 신앙생활 중에 이런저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교회를 다녀주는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교회를 다녀주는 것이 뭐 목사에게 대단한 인심을 쓰는 것 같은 어리석은 착각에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기왕에 신앙을 갖는 거 아무개가 권하니까 한번 믿어줘 보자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교회들을 밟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이니 하나님께 맡겨진 인생이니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마음으로 정직히 행해야 된다느니 하는 것들은 안중에도 없는 어리석음 속에 살아간다는 거예요. 액세서리인 이 신앙이 자신의 삶을 전혀 어쩌지 못할 것이다라는 그런 태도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제가 늘 자주 하나님 좀 두려워하자 하는 얘기를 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할 줄 모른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이 아마샤는 이런 교만한 마음의 부추김을 받아서 북이스라엘에 싸움을 걸죠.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십구 절에서 말하듯 에돔을 이겼다고 해서 교만해지자 북이스라엘에게도 시비를 걸은 거예요. 북이스라엘 왕은 싸우고 싶지 않다는데도 굳이 싸우려 드는 이 어리석음을 범하게 되어집니다. 교회 안에도 간혹 이런 쌈딱들이 있는 걸 보게 되지요. 말꼬리를 잡고 늘어지며 시비를 초청하는, 싸우자고 달려드는 이 모든 태도가 다 교만에 근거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고 자기 생각은 다 옳다고 하는 그 착각들이 다 교만에서 나오는 거죠. 어리석은 자존심 또는 자격지심이 우리가 진정 가져야 될 주존심이나 주보심을, 주부심을 다 외면한 채로 그렇게 어리석음을 향해 나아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교만을 그냥 흐르는 대로 내버려 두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십육 절에서 이미 선지자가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는 걸 보니까 하나님이 왕을 벌하시기로 작정하신 모양입니다 라고 판단하여 말할 정도로 그 교만의 끝이 어떠한지 뼈저리게 한번 느껴보라는 하나님의 내버려 두심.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저주는 그래, 네 맘대로 한번 살아봐라 하면서 내버려 두시는 거라고. 지금 하나님은 그렇게 아마샤를 내버려 두십니다. 결국 예루살렘까지 철저히 짓밟히는 완전한 패배가 이십일 절 이하에 쭉 나오고 있어요.
그저 나라가 한번 북이스라엘에 의해 패퇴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이십칠 절에 가서 보시면 아마샤가 돌아와서 여호와를 버린 후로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하였으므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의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유다 성읍에 장사하였더라. 네, 유다 성읍에 장사했다는 건 그냥 예루살렘의 성읍 안에 장사했을 뿐이지 열조의 왕의 무덤에 그를 묻어두었다 하는 그런 얘기는 아닌 거예요. 여러분, 이 아마샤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하나님을 버렸다가 하나님의 사람의 권면을 무시하고 그 하나님의 사람 스가랴의 피를 흘렸다가 그 신복들의 모반으로 죽임을 당한 것, 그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가 그 신복들, 자기 아버지를 죽인 왕들을 다 찾아 죽인 얘기가 삼 절 말씀에 나오고 있거든요. 그것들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역시도 아버지와 똑같은 전철을 밟는 이 어리석음을 범하게 되어집니다. 이게 다 마음이 없는 데서 빚어진 결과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이 포기되어질 때 우리 역시도 하나님이나 사람들에게 버림받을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 유다 왕조의 열왕들에 대한 기록들을 보고 있어요. 여러분, 반복되어지는 역사를 보지요. 어리석은 선조의 행한 대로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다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도 버림받는 그 어리석음들을 반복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억하고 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들은 선대 한 번이나 두 번에 그 어리석음을 반복하는 것일지 모르지만 우리는 이미 이 역대기 성경을 보면서 수없이 자주 많이 반복해서 접하는 내용들이에요. 그러면 더더욱 더 정신이 바짝 들어야 될 것입니다. 시인 윤동주님을 여러분 아시죠? 민족 청년 시인인 그는 일본에서 사상범으로 체포가 되어서 이 년 동안의 옥고를 치르다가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에 그만 그 옥에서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그를 깊이 연구하는 사람들에 따르면 그가 그 후쿠오카 형무소에서 옥고를 치르는 동안 가장 마음을 집중해서 한 일이 뭐냐, 그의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해서 한 일이 뭐냐, 그것은 신약 성경을 읽고 또 읽고 반복해서 읽는 일들을 그가 꾸준히 했었다라고 합니다.
거의 날마다 사람들이 그를 보면 그는 늘 성경을 펼쳐 열어놓고 그 성경을 읽고 있더라는 거예요. 지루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가 아니었다는 거죠. 읽을 책이 없어서 그래서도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인생의 최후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무리하고픈 그의 온전한 마음으로부터의 행동이었다고 그를 보고 그를 연구한 많은 사람들이 증언하고 있어요. 아직 젊은 나이였잖아요. 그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는 옥고와 고통을 치르면서 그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그것을 열망하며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서시라고 하는 그의 시 속에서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노래할 수 있지 않았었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젊은이가 여기 있는 우리 어느 누구보다도 빠른 시간에 하늘의 부름을 받고 그렇게 하늘나라로 갔어요. 짧은 생애를 살았기 때문에 그만큼 부끄러움 없는 인생을 살았을 거라 생각하실 분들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의 생애의 말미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렇게 온전한 마음으로 사는 신앙의 모습으로 살았었기에 그는 그렇게 부끄러움 없는 최후를 기꺼이 맞을 수 있지 않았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추운 날 새벽을 깨우는 열심으로 주님 앞에 올 수 있었지만은 이것이 우리의 온전한 신앙만은 아닐 거예요. 정말 하나님 앞에 있을 때나 또 하나님의 존전을 떠나 세상의 삶 가운데 있을 때라도 나의 마음은 온전히 하나님을 안중에 두고 살고 있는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열망하며 살고 있는가? 오늘 또 하루의 시작입니다. 오늘은 수능이 치러질 줄 알았는데 아시는 대로 어제 지진이 갑자기 크게 나서 이제 오늘 수능이 한 주간 연기가 되었어요. 아이들 입장에서는 이제 빨리 시험 치르고 끝냈으면 하는 마음도 있겠지만은 조금 더 준비하라고 한 주간이 주어진 줄로 여겨집니다. 아이들이 준비하는 일정에 차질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처럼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 부름받기 전에 차질이 없이 주님께 갈 수 있도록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고르며 온전한 마음을 준비하고 시작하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해서나 사람을 대할 때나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그 온전한 마음으로 한결같은 태도로 그렇게 주 안에 사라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아름답게 결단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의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저희들의 마음에 온전함을 주옵소서. 특별히 하늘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믿음 마음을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요동하고 변덕을 부리는 어리석음이 아니라 끊임없이 삶의 이유와 핑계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며 사는 인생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는 신앙을 가장하고 사람들 앞에 없을 때는 온갖 죄악을 점철해 가기를 서슴지 않는 어리석음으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 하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두려움과 떨림으로 살아가는 저와 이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능이 한 주간 연기되어 우리 아이들의 마음이 그만큼 한 주간 더 힘든 여정을 지날 터인데 오히려 이 기간을 통해 더 잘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간 중에 공부하는 일들이 시험에 나오는 일이 되게 하시고 좋은 결실을 위한 한 주간의 시간들을 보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들의 마음도 건강도 지켜 인도해 주옵소서. 지진의 어려움을 만난 포항 지역을 주님이 돌보시옵소서. 우리의 일가나 친지들이 그곳에 있을 수도 있겠사온데 그 떨렸던 마음들을 안돈시켜 주시고 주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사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는데 어려움 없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이제는 언제 어느 때 어느 곳에서 이런 어려움이 찾아들지 모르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개인적으로나 공동체적으로나 언제 부르실지 모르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언제 어느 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도 내가 온전한 마음 준비하고 있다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준비하고 있다가 주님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의 열망이 응답이 되게 하시고 하늘 아버지께 면류관 받을 신앙 인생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의 예물 올려드리는 손길들 있습니다. 김주훈, 김성호 집사님, 유호순 권사님, 드려진 예물들을 기쁘게 열납하여 주옵소서. 회복의 은혜를 감사하고 희망의 미래를 열어가길 소원하는 이 모든 예물을 기쁘게 열납하실 뿐 아니라 마음에 가득한 감사의 마음대로 앞으로도 감사의 일들이 더욱 넘쳐나는 축복된 신앙 역사를 많이 많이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